가지고 있는 홍사파 오정민 장사.
먼저 일 대 영을 만든 오정민.
올해는 네 번째 장사 타이틀을 아직 추가하지 못했습니다만 작년 창상대 때 세 번째 장사 타이틀을 가졌고요. 올해는 고성과 영양에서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.
이제 삼 판 이 선승 승부인데 두 번째 판입니다.
이천이십일 년 삼십칠 퍼센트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홍사파 오정민 장사.
지금 서남근 장사 같은 경우는 첫 스타트에서 조금
상대 서남근 장사 올 시즌 육십오 퍼센트의
뭐라 그래야 되나 빠른 것 같았거든요.
예.
청결률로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먼저 들배지기 무릎 각도가 먼저 진입을 먼저 했어요. 하지만은 오정민 선수의 이 회전에 의한 들배지기에서 무너졌게 됐는데요.
홍사파 서남근 장사가 재치 있는 뒷잡을 잘 구사한다면 홍사파 오정민 장사는 순간적인 밀어치기 잡채기를 잘 구사합니다.
지금 자세는 참 좋습니다. 서남근.
두 번째 판.
두 번째 판입니다. 박병훈 장사, 예, 돌풍, 지금 은퇴 경기라고 알고 있는데 돌풍의 주역인 박병훈 장사를 만나게 될 선수는 누가 될지.
다크호스가 돼버렸어요.
그렇죠.
뜬 소문? <laughs> 어, 잡치기 오정민!
아, 오정민!
온 힘을 다해 잡채기로 승부를 냅니다.
<laughs>
오정민 장사 이 대 영으로 승부를 내고
홈에서 압도하고 있습니다.
아, 오정민 장사.
진출에 성공하는 문경.
음.